11월 11일부터 18일까지 광군제 할인 행사 기간입니다. 다양한 할인 쿠폰과 카드 할인 행사가 진행 중이니 더욱 저렴하게 가성비 좋은 상품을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상품을 소개하는데요. 광군제 할인 기간에 더 저렴하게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상품 목록 먼저 확인하시고 할인 쿠폰과 상품 정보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애플 에어팟 워치용 금속 셀 무선 충전기입니다. 이 충전기는 아이폰 12부터 15까지 호환이 가능하고 스마트 시계와 이어폰도 함께 충전할 수 있는 4in-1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마그네틱 고속 충전 기능이 돋보이는데요. 최대 출력 전력이 15W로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Type-C 연결 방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충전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표시기도 포함되어 있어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되어서 어떤 공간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 애플 제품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고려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무선 라우터입니다. 이 제품은 1200Mbps의 듀얼 밴드를 지원하며 2.4G와 5GHz 와이파이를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5g 와이파이는 최대 867Mbps의 전송 속도를 자랑해서 고화질 스트리밍이나 게임을 즐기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유선 전송 속도는 10/100Mbps로 기본적인 인터넷 사용에는 충분하고 2.4G에서는 최대 300Mbps를 지원합니다. 이 라우터는 802.11ac 표준을 따르기 때문에 최신 기기와의 호환성도 뛰어납니다. 또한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가정에서 안정적인 인터넷 환경을 제공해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마스스의 2-in-1 USB-C형 플래시 드라이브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5T를 지원하며 용량은 64GB에서 512GB까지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USB 3.0을 지원해 최대 120MBs의 빠른 전송 속도를 자랑합니다. 디자인은 금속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맥북이나 휴대폰, 노트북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됩니다. 추가적으로 암호화 기능은 없지만 간편한 사용성과 포장 상태도 좋습니다. 테크 제품을 찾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니 한번 고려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포폰에 보이지 않는 무선 충전기 30mm 테이블 QI 충전기는 정말 혁신적입니다. 어떤 공간에도 완벽하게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책상 위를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애플 아이폰과 완벽 호환되며 최대 10W 출력으로 빠른 충전이 가능합니다. Type-C 연결로 편리함도 놓치지 않았죠? 충전 표시기가 있어 언제든지 상태를 확인할 수 있다는 점도 매우 유용합니다. 이 충전기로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잡아보세요.
더블 헤드 또는 single head LED 데스크 램프는 현대적인 사무 공간의 완벽한 선택입니다. 밝기 조절 기능이 있어 작업 환경에 맞게 조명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USB 테이블 램프는 특히 독서와 업무 시 눈 보호를 고려한 설계로 여러분의 소중한 눈을 지켜줍니다. 세 가지 색 모드를 통해 기분과 상황에 맞춰 분위기를 조정할 수 있으며 터치 스위치로 간편하게 조작 가능합니다. 화학 성분 걱정 없는 안전한 제품이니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디자인과 기능성을 겸비한 이 램프는 여러분의 공간을 더욱 세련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아이아머 S400 오디오 책장 액티브 스피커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80W의 파워로 강력한 사운드를 제공하며 다양한 사운드 모드를 지원하여 사용자의 취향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와 USB 입력 기능 덕분에 TV나 PC와의 연결이 간편합니다. 무게가 가벼워 어디에나 쉽게 배치할 수 있으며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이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뛰어난 음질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춘 아이아머 S400은 음악 애호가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무선 마우스 충전 도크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로지텍 G 프로 X와 G502 그리고 레이저 데스애더 나가 바이퍼 바실리스크와 호환되는 멋진 아이템입니다. 디자인은 깔끔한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되어 가볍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포장 상태도 꽤 좋고 스톡 상태로 제공되니 신뢰할 수 있습니다. 이 충전 도크는 마우스를 쉽게 올려놓고 충전할 수 있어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게임이나 작업 중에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죠. 무선 마우스를 사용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로지텍 G 프로 X 초경량 게이밍 마우스 GPW 불똥 킹 II 마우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마우스는 무려 63g의 경량으로 설계되어 있어 장시간 사용에도 손목의 부담이 적습니다. 센서에는 로지텍 영웅 25K가 탑재되어 있어 25,600dp까지 지원하고 속도도 무려 400IPS에 이릅니다. 게임 중 빠른 반응 속도를 원하신다면 정말 최적의 선택이겠죠? 또한 충전식이라 배터리 걱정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 하나의 롤러로 매끄러운 스크롤을 제공하며 화학 물질이 없다는 점도 환경을 생각한 소비자에게 큰 장점입니다. 게이밍 마우스를 찾고 계시다면 꼭 고려해보세요. 로지텍 G 시리즈 마우스에 딱 맞는 무선 충전 모듈, 모슈의 DIY G 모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G403, 502, 703, 903 및 G 프로 모델과 호환되는데요. 마그네틱 무선 충전 기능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재질은 플라스틱으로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좋고요. 포장 상태도 양호합니다. 화학 성분이 없는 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매력적입니다. 게이밍 환경에서 유용한 액세서리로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 제품은 바로 USB 야간 조명 LED 크리스탈 볼 테이블 램프입니다. 이 램프는 정말 독특한 디자인으로 3D 달과 행성의 아름다움을 집안에 그대로 가져올 수 있어요. 발광량이 60으로 부드러운 빛을 제공하며 화학물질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법도 간단하고 버튼 셀 배터리를 사용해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어요. 크리스마스 선물이나 파티 장식으로도 완벽한 이 제품, 여러분의 공간을 환상적으로 바꿔줄 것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주목해주세요. 이 디스코 다채로운 연기 기계는 진짜 대박입니다. 500W의 강력한 출력으로 어떤 파티도 화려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LED 원격 안개 이젝터로 조명과 함께 사용하면 DJ 파티나 크리스마스, 웨딩 등 모든 행사에서 특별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 XMSJ 브랜드의 신뢰를 바탕으로 한 제품이니 믿고 쓰실 수 있습니다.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이 기계를 선택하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윌드 원격 터치 테이블 램프를 주목해주세요. 이 램프는 마그네틱 디자인으로 어디든지 붙일 수 있어요. 2500mAh의 충전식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든 사용 가능하답니다. LED 전구가 포함되어 있어서 밝고 경제적이에요. 길이는 딱 20cm로 컴팩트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하죠? 이 조명 하나로 독서, 캐비닛, 침대 옆에 완벽하게 어울린답니다. CCC와 로즈 인증으로 안전성까지 보장해요. 놓치지 마세요.